위에부터 쭉 같이 읽어볼까요? I have a dream, a song to sing, to help me cope with anything. I have a dream, a song to sing. 아까 소절. If you see the wonder. 만약에 네가 기적 이런 걸 보게 된다면 이란 뜻이에요. Of a fairy tale. 그 다음 구절 볼게요. 자, 맨 첫 번째 단어는 고민하지 말고 YOU는 you. 다음은 크, 에, 은이니까 can. 다음 t. 그 다음에 A는 장모음 A죠. 다음에 자음 K와 E가 같이 왔으니까요. 그래서 A, K는 크, 마지막 E는 발음해주지 않으니까 take 이렇게 되고요. 밑에 줄 THE 계속 나오죠. 어떻게? The. 다음 단어는 예외여서 그냥 알려드릴게요. F는 F. 여기서 U는 U라고 읽어줘요. 이 U는 1번 발음은 어지만 가끔 이렇게 U라고 발음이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U. 그 다음 TURE를 볼 건데 이게 파닉스대로 읽으면 T, U는 장모음 U니까 U, R은 R, E는 발음해주지 않으니까 ture 이렇게 돼요. 근데 ture이라는 게 영어식으로는 좀 불편한 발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 ture는요, T를 ch처럼 ch, 그리고 ure를 yer 이렇게 발음해서 ture는 chur 이렇게 발음해요. 이것도 지금 파닉스 시리즈 중에 이렇게 뭐 ture로 끝나는 단어들, 뭐 mis로 시작하는 단어들 이런 걸 접두사, 머리 두자 써서, 그리고 접미사, 꼬리 미자 써서 앞에 붙는 말, 뒤에 붙는 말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이런 친구들은 발음 규칙도 정해져 있어요. 따로 다룰 거예요. 그래서 ture는 고민도 하지 말고 chur 이렇게 읽는다. 그래서 이 단어는 future 이렇게 읽어요. Future. 과거, 현재, 미래의 미래라는 뜻입니다. 미래는 그냥 future 이렇게 읽는다는 거. 그래서 위에서부터 천천히 같이 읽어볼게요. You can take the future.
조금 빨리 같이 읽으면 You can take the future. 이렇게 되겠네요. 미래를 가질 수 있다라는 뜻이 돼요. You can take the future. 이렇게 돼요. 그 다음 소절 볼게요. 이 발음도 모음은 소리가 다양하잖아요. 다양한 소리의 짬뽕이에요. 그래서 e를 보면 e가 두 번 나왔죠? 앞에 e는 1번 발음인 에가 아니라 이 이렇게 발음해주고요. V는 입술 물고 V. 그 다음 E는 양모음이기 때문에 입술 작게 한 으, 으 발음. 마지막 N은 은에서 even 이렇게 돼요. 그 다음 E, 니까 if. 아까 봤죠? 다음 단어 고민도 하지 말고 you. 그 다음 단어는 F는 입술 물고 F. A, I는 장모음 A니까 A, L은 L 해서 fail이 돼요. Fail. 쭉 읽으면 even if you fail. 좀 빨리 읽으면 even if you fail. Even if you fail. 해서 네가 비록 실패하더라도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앞에랑 이으면 네가 비록 실패를 해도 미래는 네가 가져갈 수 있어. 뭐 이런 뜻이 돼요. 그 다음 구절 볼게요. 첫 번째 단어 I. 그 다음은 좀 길긴 한데 안 배운 파닉스 하나 섞여 있고요. 근데 파닉스 규칙으로 읽을 수 있어요. B는 B, E는 이 단어에서 강세는 뒤에 I, E 요 묶음 글자에 있어요. 그래서 요 E는 양모음이에요. 그러면 입을 작게 한 약한 이 발음. 양모음 E는 발음이 으, 어, 이 이렇게 세 개 있었는데 입 모양이 다 같았어요. 그래서 얘는 그냥 이인데 가끔 으 혹은 어 이렇게 발음될 때도 있어요. 일단은 이로 알아두실게요. 그 다음에 L은 르. 근데 앞에도 받침 해주죠. 리을 받침. I, E는 여기서 묶어서 장모음 E처럼 긴 E 발음이에요. 뒤에 V는 입술 물고 V. 바람소리 아니고 V 내주시는 거예요. V. 오늘 V 많이 나오네요. 연습 되시겠어요? 그리고 마지막 E는 발음하지 않는다. 그리고 단어 맨 마지막에 나온 E는 보통 발음해주지 않죠? 그래서 읽어보면 believe, 강세가 중간 I, E에 있으니까 believe 이렇게 되겠네요. I believe 이렇게 읽어주네요. 자, 다음 I, N, I는 E, N은 은 해서 in. 다음 단어 A는 여기서는 A 하고 장모음처럼 읽어줘요. 자, 우리 보시면 알겠지만 각각의 단모음도 장모음처럼 읽어주는 경우가 많아요. 단어에 따라 달라요. 여기서 A는 A, N은 은, G는 다음에 E가 나왔으니까 G가 아니라 G 발음, 지읒 발음이에요. 그리고 E는 여기서 양모음이니까 입을 작게 한 으, L은 L, S는 S 해서 angels 이렇게 질스처럼 해줘요. Angels 천사라는 뜻이에요. 근데 S가 붙었으니까 천사가 많이 있네요. Angels. 위부터 읽으면 I believe in angels. 조금 더 빨리 같이 I believe in angels. I believe in angels. 이렇게 돼요. 나는 천사를 믿어요 라는 뜻이에요. Believe가 믿다란 뜻이거든요. 우리 좀 힘내서 다음 구절 볼게요. 단어가 긴데 나눠서 읽어볼 수 있어요. 우선 SOME 하나랑 뒤에 THING 하나랑 이렇게 나눠서 읽어볼 건데 아까도 봤죠? 이 THING는 앞에 anything에서 봤었어요. 그때 thing. 이렇게 뒤에 thing이 붙는 단어들이 영어에선 많거든요. 이 thing 자체가 뭐뭐 것, 어떤 것, 뭐 모든 것의 것이에요. 일단 이 thing, 앞에는 SOME는 파닉스 규칙으로 읽으면 S, O, 장모음 오니까 M은 음에서 솜 할 것 같지만 이것도 아주 자주 나오는 단어여서 발음이 예외. 얘는 some 이렇게 읽어요. SOME는 some, some 그리고 TH는 th, I는 e, ng는 응 해서 something, something, 우리 something 있다, 썸 탄다 요렇게 하는 말 요즘 젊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써요. 뭔가 사랑의 기류가 흐를 때 썸 탄다 할 때 요 그 썸이 이 썸이에요. 우리 카페 중에 To Some Place라는 카페도 있죠. 거기에 to는 TWO 숫자 2 two인데 뒤에 some 이 SOME가 붙어서 to some이에요. 그래서 이 some이란 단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Something. 다음에 G는 그, O, O는 길게 우 발음. D는 d. 그래서 good. Something good. 우리 good, bad 할 때 good이죠. 다음 줄 IN은 E, 은이니까 in. 다음 E는 에, V는 우리 V 연습 많이 하네요. 입술 물고 V, 진동 V. 다음에 E는 아까 앞에 나온 E에 강세가 있어서 여기 E는 양모음이에요. 그래서 으. R은 R, Y는 자음 다음에 나왔으니까 모음 역할에서 E. 그러면 every가 되네요. TH는 th, E는 E, NG는 응 해서 thing. Everything. A에 강세가 있기 때문에 everything 이렇게 발음해줘요. Everything. 따라해볼까요? Everything. Everything. 좋아요. 모든 것이라는 뜻입니다. Everything 이렇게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Everything. 그 다음은 I. 다음 처음에 봤던 단어죠. S, E니까 see. 그래서 위에부터 읽으면 something good in everything I see. 조금 빠르게 something good in everything I see. Something good in everything I see 할 때 내가 보는 모든 것엔 어떤 좋은 것이 있다고 이런 뜻이 돼요. 해석은 빠르게 넘어갈게요. 자, 다음 구절. 이제 두 구절만 배우면 되거든요. 자, 보면 WH는 이중자음인데 묶어서 그냥 W처럼 보시면 돼요. 우 에서 WH가 E랑 만나면 W랑 E랑 만난 효과예요. 우, 에니까 왜. N은 은 해서 when. 그 다음 I. 그 다음 단어 아는 단어죠? K 묵음 글자네요. K는 묵음이고 N은 н. O, W는 우리 묶어서 어떻게? O. W 이중 모음편에서 배웠어요. 그래서 이 단어는 know. 알다라는 뜻이죠. Know. 다음에 우리 계속 나오네요. 고민하지 말고 the. 그러면 첫 줄은 when I know the. 다음 줄 T는 T, I는 다음에 자음 M과 E가 나왔으니까 장모음 I 해서 M은 미음 받침, 마지막 E는 소리내지 않으니까 time 이네요. 시간이란 뜻이죠. Time. 다음에 I는 E, S는 여기서 S보단 Z 발음이에요. 그래서 is. 다음엔 완전 안 배운 파닉스인데요. I, G, H가 나오면 그냥 장모음처럼 I 이렇게 발음해 주는데 요거 조금 어려운 파닉스여서 이것도 우리 곧 배우게 될 거예요. I, G, H는 그냥 묶어서 I. 그래서 R은 R, I, G, H는 I, 마지막 T는 T니까 right가 되네요. 다음에 F는 F, OR은 묶어서 or, OR 편에서 배웠어요. 그러니까 for. ME는 기억나시나요? Me. 밑에 줄 읽어보면 time is right for me. 윗줄부터 천천히 같이 읽으면 when I know the time is right for me. 다시 윗줄부터 조금 빠르게 같이 읽어볼게요. When I know the time is right for me. When I know the time is right for me. 이렇게 됩니다. When I know the time is right for me. 요 구절이에요. 나에게 딱 맞는 어떤 타임, 시간, 시기를 내가 알게 될 때 라는 뜻입니다. 자, 넘어가서 마지막이에요. 조금 특이하죠? 첫 번째부터 조금 특이한데 읽을 순 있어요. 일단 앞에 I는 우리 대문자 I예요. L 아니고 대문자 I고요. 뒤에는 소문자 L 두 개예요.
요것도 지금은 굉장히 낯설지만 계속 계속 나와서 보다 보면 금방 익숙해지시는 글자 형태 중 하나예요. 이 중간에 따옴표 같은 게 들어간 걸 우리는 apostrophe라고 하는 건데요. 이 apostrophe는 단어를 축약해 줄 때 써요. 그래서 요 LL은 어떤 긴 단어의 축약형이에요. will이란 단어의 축약형인데 우리 문법 시간이 아니니까 일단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 뭔가를 축약할 때 쓴다, 이렇게 알아두실게요. 앞에 I는 나니까 I, 그리고 뒤에 L은 두 개도 하나처럼 L, I의 L, 리을 받침이 되니까 I'll 이 되겠네요. 요 요상한 글자는 I'll 이렇게 읽습니다. 그 다음에 C는 K, R은 R. 여기서 O는 긴 어 발음이에요. 우리 dog, fog 에서 봤던 것처럼 긴 어 발음인데 우리 O 다음에 G가 오면 dog, fog, frog처럼 어 해줬었잖아요. G가 올 때처럼 여기에 O 다음에 S가 두 개가 와도 보통 이 O를 어 하고 읽어요. 우리 상사 얘기할 때 보스. 이 보스도 BOSS인데 뒤에 S가 두 개가 왔기 때문에 그 O를 어 하고 읽어줘요. 그래서 boss가 좀 더 정확한 발음인데요. 여기서도 크, 르, 어가 돼요. 그리고 뒤에 S는 두 개도 하나처럼 S, cross 이렇게 발음해줍니다. I'll cross. 자, 밑에 TH는 고민도 하지 말고 the. 계속 나오니까 익혀지시지 않나요? 얘는 the. 그 다음에 오늘의 마지막 단어 S는 S, T는 T, R은 혀를 말아서 R. 이 A는 장모음이니까 길게 이 발음. 그리고 마지막 M은 음. 모음 다음에 나왔으니까 미음 받침. 그럼 stream이 돼요. 개울이란 뜻이고 위에 cross는 건너다란 뜻이 있어서 cross the stream 하면 개울을 건너다라는 뜻이 있어요. 위에부터 읽으면 I'll cross the stream. 조금 더 빨리 같이 읽어볼게요. I'll cross the stream.
I'll cross the stream. I have a dream. 이렇게 1절이 끝나요. 근데 I have a dream을 우리 처음에 봤으니까 제가 뺐어요. 그래서 I'll cross the stream 하면 난 개울을 건널 거예요 이런 뜻인데요. 이게 사실 속뜻은 개울이잖아요. 뭔가 길이 끊겨 있는 걸 건너가는 거예요. 끊겨 있는데 그냥 끊긴 게 아니라 물이 흐르네요. 물은 뭔가 거칠고 장애, 이 물을 헤쳐나가는 그런 의미가 있죠. 그래서 cross the stream, 개울을 건너다라는 건 어떤 장애나 경계 이런 걸 넘어간다, 극복한다라는 그런 속뜻이 있어요. 그래서 나는 개울을 건널 거예요긴 하지만 나는 고난과 역경을 이겨낼 거예요 라는 그런 속뜻이 있습니다. 나는 그런 I have a dream. 왜냐면 난 꿈이 있기 때문이에요. 꿈이 있으면 앞으로 나아갈 수 있고 역경을 이길 수 있고 실패해도 미래를 바라보면서 일어날 수 있다. 요런 내용의 1절이었습니다. 그럼 우리 처음부터 그냥 쭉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읽어봐요. I have a dream. A song to sing. 그 다음 줄 to help. 그 다음은 me cope with anything. If you see the는 the wonder of, 이것도 특이한 발음, a fairy tale. You can take the 특이하게 future even, 이것도 특이했죠? If you fail. 다음 줄. I believe in angels. 그 다음에 요 SOME는 some. Some이니까 something good in everything.
I see. 그 다음에 사실 한 번 더 나와요. I believe in angels. WH는 W처럼. 그러니까 우에 when I know the time is. 이거 특이한 거. IGH는 I right for me. M-E me. 다음 I에 L 두 개니까 I'll cross the stream. I have a dream. 이렇게 되겠네요. 와, 길었는데 같이 끝까지 해내셨나요? 중간에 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그래도 끝까지 해내신 여러분 최고! 어려웠죠? 이 I have a dream은 자주 듣는 노래인데 이 단어도 하나하나 읽기가 쉽진 않았지만 그래도 해내셨다는 게 얼마나 장족의 발전인지 진짜 여러분 스스로를 너무 뿌듯하고 칭찬해 하셔도 됩니다. 제가 다 감격스러워요. 물론 예외 발음도 많고 그냥 외워야 되는 글자들도 많았지만 여러분들이 배운 거를 써먹을 단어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검정색으로 쓰인 글자들은 다 파닉스 규칙이거나 제가 어디선가 한 번쯤은 다뤘던 단어들이에요. 즉 여러분들이 기억을 꺼내시면 읽으실 수 있었다는 거. 그래서 제가 오늘 기억을 꺼내드렸어요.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예요. 실제 이 ABBA I have a dream 노래 한번 들어보세요. 아직은 우리가 이렇게 배워도 좀 잘 안 들릴 수 있는데 그건 영어에 연음이라는 개념이 있어서 그래요. 이제 단어 두 개가 연이어 나오면 발음을 이어서 발음해 주는데 그것 때문에 좀 안 들린다고 생각하실 순 있지만 자꾸 가사 보면서 들으시다 보면 그것도 희한하게 갑자기 들리게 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노래도 굉장히 느린 템포의 노래니까 한번 따라 불러보시면서 발음 연습도 자연스럽게 해보세요. 오늘 수업 어떠셨는지, 어려웠는지, 쉬웠는지, 재밌었는지, 도움이 됐는지 등등을 댓글로 의견 좀 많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문장 읽기 혹은 팝송 읽기 수업이 계속 될지는 여러분께 달려 있어요. 자, 그럼 우리 정말 더운데 더위에 지치지 말고 힘내서 오늘도 열심히 공부도 하고 인생도 살아볼게요. 자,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Bye!